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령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대선배인 썰미썰미 윤설미를 저희 채널에 모셨습니다.
네, 여러분 비타민을 그저 팍팍 들어보자. 여러분들 요즘 기운이 없으시다고. 네, 우리 구독자님들이 <laughs> 예령TV를 구독해주시는 아마 저희 팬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많아요. 네.
팬분들, 네, 썰미가 오늘은 비타민을 예령TV에 저기 예, 염산, 그 뭐 아까 알카리?
팍팍 좀. 네. <laughs> 염화칼슘.
염화 칼슘 뿌리듯이 그냥 쫙 뿌려놓고 오늘 갈 예정이니까 빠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그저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야, 이거 내 만들었는데 이거 많이 쓰는 거야. <laughs> 사랑.
진짜 <laughs> 사랑.
네, 자.
거저. 아, 여러분 우리 설미 씨는 이제 유튜브 대선배일 뿐만 아니라 이제 TV 여러분 아시죠?
네.
이만갑 이제 만나러 갑니다. 거기 또 메인으로 또 활동을 하고 있고 드라마면 드라마, 강의면 강의, 뭐 정말 바쁘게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요즘에는 KBS에서 아우 매주 출장 며느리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아, 꼬부랑 말도 해야 되지 힘듭니다.
여러분 뭐 대단합니다. 네, 이런 설미 씨 뭐 진짜 대통령님 만나기보다 <laughs> 대통령 만나기보다 더 어려운데 여러분들께서 예, 분명히 안 나가실 거 뻔하긴 한데 <laughs> 제가 오늘 완전히 개 탔습니다.
<laughs> 그치, 보통 애미 나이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여러분, 제가 개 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게스트를 모시고 하는데 제가 또 이제 진짜 궁금한 게 그러고 막 정신없이 돌아다니잖아요. 그래서 애기도 또 그 와중에 둘씩이나 된단 말이잖아요.
키우고. <laughs> 알은 누가 키우노?
아, 그 나도 아는 누가 키우노?
선은 누가 키우노?
<laughs> 불은 누가 메고.
<laughs> 너무 걱정이에요, 언니?
예. 아, 궁금하지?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도 활기차고 막 이렇게 에너지 잃지 않고 하는 그런 게 이제 늙으면 좀 이렇게 걱정이 많아지거든요.
궁금한 게 있죠. 아니요, 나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게 한국에서 아이를 안 낳아보셨잖아요.
한국 사람들 이게 한국 이제 젊은 세대가 아기를 안 낳자는 주의잖아요.
응. 너무 힘들다 그러잖아요.
왜 그렇게 하는 건지. 나는 이제 북한에서는 그 어려운 속에서도 한둘은 또 낳잖아.
북한에 안 갔다 와서 그래요. 무조건 낳죠.
그래. 근데 이제 우리 썰미 씨가 둘씩이나 지금 있으면서 또 그것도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 나 그게 궁금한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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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그러니까
아, 이게 제가 아이를 낳기 일주일 전까지 일을 했고, 애를 낳고 50일부터 <laughs> 일을 했거든요.
요건 그저 백두의 혁명 정신입니다.
네, 그랬거든요.
와, 그게.
저 배가 제 이만해가지고 제가 워낙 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일을 그냥 설미씨 요거까지만 좀, 딱 우리 거까지만 좀 해주세요. 이렇게 그때는 강의들이 너무 이제 애를 낳을 때가 상반기 강의가 마무리되는 시점이라서 되게 바빴어요. 그래서 진짜 내가 숨이 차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강의를 계속 일을 계속 했어요.
아, 에너지가 완전 대단하네.
일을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승용차로 타고 다니지.
네.
북한처럼 먹고 살겠다가 배낭, 나보다 더 큰 배낭, 여러분 배낭이 지나가요.
<laughs> 걸어한다. 배나 메고. <laughs>
사람 안 보여요. 여자들이 배낭을 얼마나 크게 만들었는지 허리를 펴면 부러지니까 허리를 이렇게 굽힌 상태에서 위에다 이래 놔서요. 북한은 60대면 할머니들이 꼬부랑 할머니 돼요. 무조건 여자들이. 아니 자유대한민국에서 애 낳기 일주일 전까지 일할 수 있는 이유는 탁 이렇게 앉아갖고 크루즈 컨트롤 탁 백 넣고 차 달리면 지 알아서 척척 가다 스탑하고, 예?
맞아, 맞아.
아니 뭐 어려울 게 뭐가 있으면 나보고 아이고 설미씨 배가 이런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괜찮습니다.
북한 빼고 찾아만 주시라요. 그죠? 주소만 주시면 어디든 날아갑니다.
아유, 세상에.
그러고 갔거든요. 그리고 애 낳고도 사실 걱정은 많이 했지. 내 첫 애를 중국에서 낳았으니까 이제 애 낳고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될 일을, 야 세상에 우유도 분유도 얼마나 좋게 나오고, 그리고 분유를 타 먹이는데 언니 애기 모유를 했어요.
이러다. 아, 애기 모유를 안 했고.
50일을 내가 모유했어요.
아,
그리고 내가 일 다니면서 분유로 넘어갔는데
근데 분유 그것도 저기 뭐야, 이게 막 따뜻하게 데워야 되고, 또 온도도 있고.
아니, 야 정말 이
이 힐 이렇게 막 손가락에.
네, 진짜 <laughs> 그렇게 안 하고 요즘에는 나도 놀랐어요. 요즘에 그 이제 쿠쿠 밥솥 나오는 거 알죠? 보온이 잘 되죠.
쿠쿠에서 뭐가 많이 나오잖아.
쿠쿠 밥솥. 그 쿠쿠에서 애기 분유 물 온도기가 나오는데 우리 애기 분유를 45도를 맞춰놔요.
응. 세상에.
그러면 어떠냐면 물이 100도까지 꽉 끓었다가 45도를 딱 맞춰갖고 45도에 항상 물이 멈춰 있어요.
아,
그게 그냥 24시간 동안 따끈따끈한 물이 있어요.
진짜. 진짜로.
예, 그래서 그거는 애가 먹어도 뭐 내 혓바닥 못 믿어.
응?
피곤할 땐 내 혓바닥도 모르고 먹여. 그러면 애가 울거든. 그 자다 보면 혓바닥이 내 혓바닥이 아니지.
맞아, 맞아. 그래, 그렇지.
언니 피곤하잖아요.
그래.
그래서 우리는 나를 안 믿고 어디를 믿는다? 쿠쿠를 믿는 거예요.
쿠쿠를 믿어. 아, 쿠쿠 대박.
쿠쿠를 믿어야 되는 거야.
야, 쿠쿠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나 3년 동안 쿠쿠 빠는데 왜 쿠쿠 동무들이 광고를 안 줍니까?
<laughs> 광고 들어오겠다.
나 좀 미쳐버리겠구만.
쿠쿠 동무들 광고 거죠. 날래 이솔미한테 보내주시라요.
아유, 여러 언니하고 같이 빠는데 반반.
밤, 아유, 야, 착하다, 그래도.
반반. 아, 같이 빨고 있을 땐 반반 줘야지.
자본주의 사회에 푹 빠져가지고 쟤밖에 모르는 거 했더만.
아예 제대로 된 자본주의는 벌면서 나누는 거지 혼자 버는 건 자본주의가 아닙니다.
아, 아우, 이러니 네가 뜨는 원인을 알겠다.
민주주의, 예, 자유민주주의잖아요.
아, 아.
그래서 우리는 벌면서 나누는 썰미죠.
역시 썰미입니다.
예, 그래서 그냥 이 까는 데는 이빨이 강성대국인데 그런 코코에서 물이 그거 언니 물도 어떤지 알아요?
예, 역시 썰미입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내가 애를 120, 150 무슨 미리를 먹어야 되잖아.
어,
근데 그걸 또 내가 이제 그 저녁에 잠잘 때 그렇게 촌스럽게 난 한국은 그렇게 아예 합니다.
센치 잘라요. 센치 잘라 세야지.
한국은 어떻게 하는가?
그러니까.
내가 이게 눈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 산모가. 그러니까 그 금 보기가 힘들잖아.
어, 그렇지, 그래.
그렇다고 근데 센치자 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나?
어, 어, 어.
거기에 120, 140, 160, 200 다 나와 있어. 그거를 딱 맞춰놔.
아, 아,
그러면 딱 160 떨어지고 더 오래 다시 나오래도 안 나와요.
아, 세상에.
그렇게 하고 우유 무슨 여면 그리고 우유 분유 가루가 막 이렇게 shake shake 이렇게 안 해도 돼.
세상에.
그냥 쳐 넣어서 한두 번 쑥 힘들어서 먹으면 돼서 싹 녹아.
진짜? 밑에 막 건더기 주고 안 싸.
아이 지금 분유들은 가루가 싹 풀려서 한두 번 싹 돌려서 탁 먹이면 애기가 딱.
아유, 나 애기 낳고 싶다.
언니 이 말 들으면 더 낳고 싶을걸? 애기 기저귀 있잖아요.
어.
애기 기저귀에 나는
기저귀 북한에서는 그 애기 낳기 전에 이불 그 안감을 뜯어가지고 그 양재물에다 푹 담가놨다가 어 그래 빨래방치를 두들겨가지고 또 그 양재물 기운을 빼야 되거든.
네. 조금 엉덩이 까실까실할까봐 조금 좀 나른하게 하려고.
그래 물에 며칠을 불커놨다가 그랬다
아우 나 듣는 게 막 신경질 나 기똥.
그 옆구리 또 터실터실한 게 실이 풀릴까봐 손으로 다 묶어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또 빨간 실로 또 갖다 꼬매고. 근데 그렇게 키우라면요, 대한민국은 단 한 명도 여자를 아이를 안 낳을 거야. 그 북한은 미처 말리우지 못하잖아요.
어,
그 날씨가 추운데 그렇다고 세탁기가 있어서 무슨 뭐 탈수를 하나 건조를 하나.
그렇지. 특히 겨울에는 더 하지. 그래.
근데 여기는 그저 그 기저귀에 노란 꽃이 있더라고요. 오줌 싸면 그 노란 꽃이 한 줄이 가운데 쭉 있는데 그 오줌을 애가 싸잖아.
기저귀에 노란 꽃이 있어? 어.
그러면 그 오줌 싸면 그게 파랗게 돼. 애가 밑으로 싸면 그 밑에만 파랗고 위쪽으로 싸면 위쪽만 파랗고 애가 지금 어디에 얼마만큼 오줌을 쌌는지 애 이거 북한에서는 애 오줌 쌌는지 내 뜯어보면 손 여보고 <laughs> 그러지.
아, 세상에. 세상에. 대단하다. 손가락 여보고.
그런 거 아니.
똥 싸면 손가락 뭔데 손에 똥이 묻.
아 그러다가 뭐지 그런 게 아! 이래 그런 것도 있잖아.
어, 그래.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촌스럽게 안 해요. 똥 싸도 파랗게 돼요.
아, 진짜.
그냥 야 세상에.
세상에. 그게 그럼 노란 선이 그냥 노란 선이 아니고, 그냥 예쁘게, 예쁘게 하느라 하는 줄 알았더니.
나 그게 왜 파랗게 되는지 그 안에 무슨 귀신이 들어간. 그냥 꽃 모양이에요. 노란색인데 그게 파랗게 변해. 난 이게 원래 파란 게 처음에 몰랐어요. 오줌 싼지를.
그리고 애가
우리 이제 그러면 이제 통일이 되면 기저귀 수출을 하자, 저기 북한에다가.
대박 나지.
통일이 되면, 중국이랑,
북한에 하나도 없는데. 그래갖고요 10시간을 애가 오줌 쌌어 만약에.
응, 응,
근데 엄마가 모르고 너무 잠 들었어.
응.
그리고 10시간 지면 애가 엉덩이 주물잖아요. 북한 같은 큰일 나잖아요.
그렇지. 그래, 큰일 나지.
그래서 북한은 짜게 바지를 입히잖아요.
그래, 그래, 어.
여긴 짜게 바지 없는 이유를 알았어. 난 한국에 왜 짜게 바지가 없을까?
어, 짜게 바지란 거 아나?
없는 이유가 모르시 그냥 쭉 찢어.
짜게 바지.
안 그러면 엉덩이 다 물러 짓물러서 안 되거든요.
그렇지, 어.
근데 한국은 기저귀 10시간을 돼도 기저귀가 말라 있어요.
아,
보송보송. 오줌을 쌌는데 오줌이 밖으로 나오고 아기 엉덩이에 붙어있는 그 부분은 바싹 그 무슨 기술인지 말라 있어.
10시간 동안. 아, 세상에.
그래
그런, 그 사람은 이 특허 뭐 이런 발명 그거 해가지고, 오, 그 사람 진짜 보고 싶다, 야, 나 진짜.
나 누가 했는지 나도 궁금한데 야 거기다 팬티형으로 나와가지고요.
대단하다. 응.
이 뭐 찢지도 않아 그냥 팬티처럼 툭 입혔다 뺏기고 입혔다 뺏기고.
<laughs> 어, 그거는 봤어.
너무 좋아요 언니.
난 그런 구체적인 건 몰랐어.
애기 키워봐야 아는데 그리고 더 놀라는 거.
어,
어우 난 진짜 입이 또 터졌다. 애기 <laughs> 놀라는 게 뭐냐면 이유식이란 걸 먹어요.
터져라, 계속 터져, 놀라.
언니 이유식이란 말 알아요?
예수가 알지. 그 북한에서 그 암죽이잖아.
뭐예요? 아니 북한에서 암죽은 아니 그거는 우유가 없는 사람들이 먹이는 걸 그러니까 우유 대신 암죽이고요.
강내죽을 이렇게 막 써서. 어, 어.
여기 이유식은요. 사람이 밥을 먹듯이 고기, 야채, 쌀가루 그걸 영양식으로 만들어주는 이유식이 6개월부터 먹이는 거예요.
아이고야, 영양식으로 그래서. 그럼 그거 네가 만드는 거야?
그걸 나 그래서 처음에 어머나 난 머리 아프더라고.
그렇지.
내 이거 해본 적도 없는데 고기를 갈아야지.
그래.
이게 나 이거 하느라 언니 말 맞춰 어떻게 일을 하나.
아무 짓 못하지.
아무 짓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세상에 지금 아무 짓이 잘하고 다니는 이유가 찜기라는 게 또 있는데 언니.
그래. 응. 찜기? 쿠쿠 찜기?
찜기라는 게 있는데 구동문은 쿠쿠가 아닙니다.
<laughs> 그렇구만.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찜기가 있는데 이렇게 딱 두 단으로 돼 있고 그 옆에 믹서기가 하나 딱 달려 있더라고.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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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이게 딱 세트로 돼 있어. 근데 그냥 유리 우리 국그릇 밥그릇 있잖아요.
어, 어,
그냥 시장 가서 딱 사가지고 한우라고 한우 안심으로다가 이렇게 손톱 눈알 만한 거 5점 똑똑똑 쏠아서 한우를 딱 100g 정도 쏠아가지고 이렇게 깍두기처럼 쏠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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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게 해갖고 또 우리 24시간 냉장고 있는 나라 냉장고에다 탁 넣어놓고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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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엄마 맞긴 맞네.
딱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어, 어,
5개 딱 이렇게 놓고 그 위에다가 쌀가루를 또 이제 어떻게 푸냐 쌀가루도요.
음,
시고운 쌀가루 막 부름 날아가는 고울 쌀가루 그 다음에 조금 덜 고운 거 그리고 완전 안 고운 거 이런 식으로 다 분할이 돼 있어요.
음, 어, 세상에.
단계별로. 그래서 섞어가지고 그리고 야채도 있잖아요.
얼마나 대단하다. 응, 응.
그냥 야채가 아니고 가루가 말려서 유기농으로 오이, 호박. 내가 그거 매번 사서 애가 요만큼 먹는데 매번 사서 하기 그렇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요런 스틱으로 다 나왔는데요.
어,
감자, 표고, 토마토, 오이 하여튼 나는 세상에 보고 죽재도 없는 열대과일부터 뭐 브로콜리부터 시작해서 파프리카, 세상에 난 그런 과일이, 그런 야채가 그게 매 가지가지 애가 편식을 할까봐.
좋다는 건 거기다 다 넣었네.
그래서 나는 매일 다른 걸 먹여요.
아,
애들이 벌써부터 맛을 알아야 된대. 그 가루를 하나를 탁 놓는 거야.
진짜.
그럼 그게 다 유기농으로 말려서 곱게 가루가 된 거야.
아,
그럼 그냥 물에다가 타가지고 찜기에다 넣어놓잖아요. 그럼 자기 절로 30분 후에 타지도 않고 우리 죽을 쓰려면 계속 이렇게 해서 어디다 안 주고 그런 거 없어.
어, 계속 줘야지. 붙을까봐.
지절로 알아서. 그냥 물만 섞어 놓으면 지절로 알아서 싹 다 이거 30분이면.
어,
그럼
야, 한 10개 나라, 10명 나라.
그래 아니 10개 날라고 그래. 나 지금 열은 안 돼도 셋은 날라고.
아이고야, 대단하다.
40대 전에 언니.
나야 돼.
40 지나기 전에.
어, 아, 대단하다.
언니 찜기가 30분 되면요 다 됐다고 소리가 쳐 또.
어, 예, 삐삐 가나.
소리가 친다니까? 안 그럼 내 모를까 봐.
설미오나!
내 빨리 오라.
가나. 아, 어, 아, 대단하다, 대단하다.
뭐하네 뭐하네 계속 똥 싸고 화장실 가는데 계속 소리겠지요. 그래갖고 나오면 그게 다 된 거예요.
어, 어,
그 다음 옆에 바로 믹스기가 있어서 탁!
또 호락 돌아가.
탁 옆에다 놓고 믹스기로 탁 버튼 하나 누르죠.
딱 연결이 돼 있어.
다 연결이 딱딱 연결됐어.
또.
버튼 하나 딱 누르잖아요.
세상에. 야,
그리고 우리가 먹는 믹서랑 또 달라. 애기가 먹으니까 가루같이 완전 보드 그 소고기가 그냥 보드랍게 가루가 나는 거야. 그러면 그냥 애가 그냥 쫙 얼마나 잘.
세상에. 대단하다, 대단하다.
그 아침에 그렇게 해놓고요. 그냥 이유식 소름 끼치죠 언니.
소름 끼친다, 너도. 어, 소름 끼쳐.
그렇게 이유식을 아침에 이렇게 해놓으면요 세 통이 나와요.
어, 대단하다.
그럼 세 통 나와서요. 처음에 먹이고 두 개는 냉장고에다 넣었다가 그다음 다음에 먹을 땐 전자레인지 30분 딱 돌리면 그대로 나와요.
음, 어.
다다닥 또 먹는 거야.
아이고, 대단합니다. 어우, 들을수록 기가 막히다.
일어나고. 이거는 아이들을 와 천국에.
음, 천국이다. 북한 생각하니까 너무 슬프다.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생각 들어. 내가 한국에 안 왔다면 엄마가 고생한 걸 더 몰랐을 것 같아.
음.
우리 엄마는 이렇게 안 키웠잖아요. 만약에 지금 우리
그 이유식이 없어가지고, 이유식은 할 흰쌀도 없어가지고, 감자밥이라든가 이제 강내쌀밥 해가지고, 그걸 애가 못 먹이니까 입에다 <laughs> 씹어가지고.
맞아요. 그렇게 먹였잖아.
그래, 입에다 넣은, 슬프다.
그럼 애가 그거 다 그대로 나가잖아. 그 애들이 보면 그 그대로 나가잖아.
그래, 그래.
소화를 못하고.
소화를 못 시키거든요. 그래, 소화불량 걸려가지고, 막, 영양실조.
야, 맞아. 영양실조 오고, 그리고 다리가 후르고 구루병 오고, 영양을 칼슘을 제대로 먹지 못해.
아이,
근데 여기는요, 칼슘제, 영양제 이게 그냥 다 유기농으로 들어가 있어. 뭐든 안 해, 언니.
아휴, 들을수록 대단하다. 들을수록, 아, 나도 빨리 아기를 낳았을 걸. 나는 그 아기를 낳아야 되는 시간에는 남자가 없어가지고 못하고.
응. 그다음.
지금 아기를 낳으려고 남자를 만나고 나니까 또 공장이 문을 닫고. 아, 참.
그리고 공장은 아무 때나 그냥 항상 열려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 이제 기회가 왔을 때, 기회가 왔을 때 아기 낳아야 돼.
맞아. 항상 문이 열었을 때, 그 출근할 때. 응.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친구들도 지금 자꾸 뭐 재지 말고, 이제 애기 낳으면 저절로 커가요.
아니 나도 놀라는 게 금방 나왔는데 지금 거의 7개월 넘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8개월 잡혀요.
그래, 좀 있으면 저절로 앉아서 밥도 먹고 걸어 다니면서.
놀랍습니다.
그래, 대단한, 네, 대단한 나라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놀랍고요.
이제 우리 설미가 이제 활동을 어떻게 이렇게 왕성하게 할 수 있었는지 애기 둘 가진 엄마가 네, 어느 정도 이해가 이렇게 쫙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응. 기계화 로봇화가 돼가지고 그저 애 키우는 거 걱정 없습니다.
기계야 로봇.
그저 옷도 세버리면 됩니다. 그냥 이제 금식 오늘 이제 막 입을 게 별로 없다.
네.
아 그럼 빨면 2시간 후에 다 말라서 나와요. 건조기에서.
옷은 그래도 한 24벌은 갖고 있어야 되지 않나?
아니 그냥 세버리면 돼.
진짜로.
뭐 미개하게 북한처럼 그렇게 24벌 그 아들을 입지 못할 거 구멍난 거 뭐 빵꾸난 거 그렇게 다 집어서 안 입고 딱 가서 우리 애기 딱 입을 만한 거.
진짜. 어,
그리고 또 요즘에요 당근이라는 데 들어가면요 무료로 당근마켓 무료 나눔이 많아요.
당근마켓. 아, 오, 진짜.
애기 입고 깨끗하게 요즘 애기 낳으려면 얼마나 무료 나눔 깨끗한 게 소독까지 해서 다 줘요. 공짜로 무료 나눔.
아, 공짜로!
애기 키우는 난 이 책이랑 애기 책이랑 있잖아요.
공짜로.
애기들이 요즘 우리 집에 있는 요 애기 용품들이랑 다 공짜로 그냥 무료 나눔.
어, 어, 어. 응, 응, 응. 아, 진짜로. 아,
나도 그 사람들한테 무료 나눔 거. 내가 못 쓰면 애들 금방금방 크잖아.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나눠 쓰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애기 낳을 것 같으면 다 둬야지. 더 둬야지.
아니요, 저는 그렇게 안 하려고. 북한은 애기 이제 더 나을 것 같으면 두잖아요.
그렇지.
저는 안 둬요.
그래.
나 안 쓰면 지금 바로바로 다 무료 나눔해요. 왜?
또 그런 것도 있나?
이제 내 애를 낳을 땐 더 좋은 게 나한테 무료 나눔으로 오거든.
아, 확실히 머리가, 아,
지금부터 나눠야 되거든. 그러니까 나눠야 받을 때 미안하지 않지. 그래서 나는 에 그렇죠.
야마가 잘 돌아가네.
그래갖고 그 북한 사람들은 없이 살다 보니까 이거 뭔가 두 번째 애 낳으면 공제 필요 없는 게요.
대단하다. 그렇지. 그렇지.
지금 내 거보다 훨씬 난 나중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 나중에는요 더 좋은 물건들이 무료 나눔으로 쫙 나눠져 있어. 그러니까 난 미리 다 나눠줘요. 난 못 쓰면 바로바로 줘요. 난 저희 그래서 저희 집에 옷이 몇 개 없잖아요. 이게 몇 개 없잖아.
그러네.
이게 예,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딱 쓸 거만 나요.
그렇네. 간단하네.
그렇게 하고 다 나눠줘요. 애기 용품이 이 끝이에요. 이걸로.
역시 똑순이. 역시 똑순이.
없어요. 그렇게 하고 나중에 내가 쓸 때 또 나름 해서 가지고 다 쓰고 이러면 되지.
그래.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해가지고 그러는데 북한은 강산은 변하기는 것으로 그냥 어느 고망년 쪽에 그게 계속 그대로라.
맞아요. 아이, 북한은 퇴보하거든 계속.
그러니까
아니 그대로 알아. 나 우리 엄마가 계속 그러더라고 나보고.
어
아 옛날에는 왕눈깔 사탕 일전을만 가질까면 왕눈깔 사탕 샀다는데 그랬다면서요.
<laughs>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우리 엄마 말 들으면 웃기는 게 아 세상은 점점 못 살아지는가 보다 했어요.
어,
전 세상이 좋아진다는 거 한국 와서 알았지. 한국 오니까요 작년도에 샀던 냉장고가 낡았더라고요. 올해 보니까 계속 좋은 게 나오잖아요.
그래 계속 바뀌어.
핸드폰도 점점 좋은 게.
응, 응.
근데 북한은요 우리 엄마가 야 우리 땐 정머리는 먹지도 않고 명태는 땅에다 버리고 내부장 같은 건 누가 그 내장을 쉽게 해먹냐고 우리 엄마 그러더라고.
진짜 맞아요. 명태는 어, 옛날에 명태는 개도 안 물어갔어.
막 버렸다며. 아 이렇게 말해. 북한은 옛날에 잘 살다.
어, 명태를 개도 안 먹었어.
근데 나는 우리 시대에는 좀 무슨 좀 나 거짓말하는 거야. 보지 못했으니까.
거짓말.
근데 북한은요 그대로가 아니고요 퇴보.
거짓말 못해서 계속 해봐.
안 절 못 살아지는. 근데 내가 탈북할 때는 아사 없었어요. 근데 요즘 아사 생기잖아, 북한에.
네가 탈북할 때 몇 년도인데?
저 2014년도에 탈북 맞.
그게 왜 아사가 없었어?
아니 그때는 아사가 완전히 많이 줄였어요. 그때 다들 장사하기 시작하고 자본주의 눈 트기 시작하고 다 시장 나가서 이러다 보니까 자본주의 눈이 트기 시작해서 사람들이 아사자가 거의 급격히 줄었지.
진짜? 어, 아, 어,
없진 않는데 확 줄어서 거의 아사자가 한 개 동네에서 한 개 동네에서 한 명 정도 나올 정도.
그래, 그래.
예전엔 이민반에서 막 나왔잖아요.
그래, 막 자살하는 사람도 많고.
자살도 하고. 근데 한 개 동네에서 하나 나올 정도로 확 줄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경제 막아서 사람이 아사를 하는 게 막 늘어나죠. 그러니까 점점 안 좋아져 북한은.
어찌까, 어찌까. 어.
저러다 사람 몇 명 안 남을 것 같아. 나는 걱정돼.
그 사람 혼자서 지금 그냥 거기에 올라앉아서 제 혼자 먹고 살라고. 그 속상하다고, 속이 탄다.
또 말하니까 속이 타. 이렇게 좋다는 이야기, 행복하다는 이야기만 하다가 북한 생각하면 막 또 진짜 어찌겠나.
좋은 소리를 막 하다가 <laughs> 북한 생각 난 그래갖고 막 애써 외면하려고 했어. 그러니까 계속 다 잊어버렸어.
안 돼. 근데 계속 앉을걸 언니.
잊어버렸는데, 근데 이제 이거 유튜브를 하면서 자꾸 북한 소리 하다 나니까 그 생각나는데, 하고 나면 내 마음이 막 있잖아. 무겁고 막 처져요.
응. 그래도 조금 마음 한 구석이 편하지 않아요? 조금 시원한 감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좀 북한의 안타까운 실상을 알려주는 것도 사명이다. 누구도 입 꾹 닫고 있으면 그래도 그게 된다니까.
어느 날부터는 그런 생각 들더라고. 응, 응.
꾹 닫고 있으면 그 사람들 그렇게 불쌍하게 사는데 나중에 통일된다면 야 니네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건 알겠는데 너네 거기서 뭐 하고 있었니?
그거 왜 그러냐면,
그럼 우리 이렇게 사는 거는 가슴 안 아팠니라고 물어보면 할 말 없을 것 같아.
그거는 그거고, 이제 강의 같은 거 가면 학교 선생님들이 북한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거야.
진짜 굶어 죽어요?
어, 오, 진짜 굶어 죽는, 오, 맞아, 맞아.
이렇게 물어보지. 예. 진짜 먹을 게 없어요? 이렇게. 나 그러면 할 말이 없어.
근데 나 그 소리 들을 때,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내가 이거 해야 되겠구나. 이래.
내가 이 일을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저희 영상들을 보면서, 야, 이게 뭐,
그런 날이 있다니까. 그런 나라가 보면.
힘들어가지고 애 안 낳겠다, 어쩌겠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예, 지금 그래도 공장이, 예, 정상적으로 돌아갈 때, 예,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이제 세상이 정말, 예, 그 기가 막힌 세상들도 있다는 거 아시고, 예, 오늘 우리 방송을 보면서, 네, 그런 생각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저출산. 돌아갈 때.
아유, 우리 설미가 또 오니까 막 우리 영상이 막 하기가 넘치고 활력이 넘친다.
그래. 파이팅 좀 비타민 느낌 나.
진짜 파이팅 넘치네. 느낌 확 납니다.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그냥 비타민은, 네, 그저 비타민은 먹자마자 혈액이 좋단 말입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우리 설미랑 이렇게 또 콜라보 영상 찍어서.
예.
<laughs> 네.
콜라보도 알고, 이야, 혁명적으로 많이 남겨 전화됐구만요. <laughs> 네.
네, 여러분, 설미하고 하는 다음 영상, 설미하고 하는 건 좀 촌스럽지 않아요?
맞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설미랑 함께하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